God created our beautiful
우리는 호주가 제2의 고향으로 차세대를 이어가는 이민자 1세들로 호주 사회의 한 시민의 일원으로서 사회 정화 부분에 봉사하고자 하는 취지에서 이것에 다문화, 다종교의 공동체들의 조직력을 통하여 진리 안에서 사회 정의가 구현되도록 관심을 갖고 실천을 하고자 한다. 또한 망가진 것을 본래의 모습으로 되돌려 자연 정화 이루고 인간의 질병 없이 깨끗하고 건강한 자연 환경을 이루는 정화운동에 참여하고자 한다. 몇 년 전 인정싸움으로 일으켰던 코로나 비치에서 활동을 시작하였습니다. 이날이 진우의 정의구현을 세상에 알리는 날입니다. 환경정화운동에 뜻을 같이 하고자 하는 분들은 누구나 함께 합니다.
nature. Our mission is to clean up and conserve it for our future generations. Look at the sky, the earth, the sun, the clouds. These are priceless gifts for us to share. We are Fita, Fita forever. We will clean up our earth for our community.
내빈 또한 사랑하는 회원 여러분, 여러분의 건강과 가정의 평화와 행운이 항상하기를 기원합니다. 얼마 전에는 타스마니아에서 한인봉사연합회 회장이라는 분 박창원 씨께서 결성하여 진우회 타스마니아 지회를 설립하였습니다. 또한 타스마니아의 한국의 뜰, 한국 토지 지석을 세워 제막식을 거행했다고 합니다.
진우회는 환경운동에 참여뿐만 아니라 남은 여생의 동반자로서 서로 아끼고 보호하며 마지막 가는 길까지 지켜주며 형제자매의 관계를 통하여 모범적인 단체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우리 진우회는 지상을 통하여 교민사회에서 진우회의 위상이 널리 알려졌습니다. 이 모임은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 뜻에 따라 자율적으로 결정되어 운영되는 모임입니다. 다시 한번 깨우쳐야 하겠습니다. 때로는 자기 의사와 다를 수도 있습니다. 다수가 원한다면 한 길을 가야 합니다. 자식을 기다리는 어머니의 마음처럼 우리의 서로를 기다리고 있다는 환경보호운동의 창조주가 우리에게 주신 사명으로 알고 기쁜 마음으로 우리가 앞장섭시다. 서로 아끼고 존경하며 사랑하며 한 번도 낙오 없는 아름다운 모임, 영원한 진우회가 되기를 모두가 노력합시다. 여러분의 협조와 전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벌써 두 달이 지났습니다. 오늘도 고스포드에서 여러분들이 clean up을 하는 걸 보니까 정말 자랑스럽고 고맙습니다. 여기에는 이 고스포드가 많은 분이 참석을 해서 목사님을 비롯해서 참 많은 인원이 증가된 것 같아요. 그래서
We are the protectors of the environment, using the 4 R's: reduce, recycle, reuse, rethink. Together we will clean up the earth in our communitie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God, for blessing us. We are Forever, forever. We will clean up our earth for our communities. We are Vita. We are Vita forever. Forever. We will clean up our world for global harmony. We are Vita. Look at the sky, the earth, the sun. Together we will be as one. Sharing global harmony. We are Vita. Look at the sky, the earth, the sun. Together we will be as one.
제가 여러분한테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꽃 구경 잘 하셨어요? 예! 감사합니다. 언제 또 와요? <laughs> 내년에 또 오겠습니다. 예, 지금 여러분한테 말씀드릴 것은 작년 8월 15일 진우회는 큰일을 하셨습니다. 진우회가 장례위원회 해칙을 회원 전원이 참석한 총회에서 만장일치로 통과한 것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던 소중한 동반자로서 마지막 작별을 뜻있게 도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죽는 것은 나이 순서에 따르지 않습니다. 가장 아름다운 인간의 죽음은 바람과 같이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모나지 않게 둥글둥글 따지지 말고 속아주며 약기보다는 어리석은 듯 그런 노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두 달이 지나도록 아무런 준비가 없었습니다. 언제 일이 있을지 우리는 모릅니다. 예로부터 제사집에는 안 가는 사람이 있는데 장의원이 시체를 만지는 것도 아니고 죽은 사람 시체를 밤새 지키는 것도 아닙니다. 단지 사랑하던 분과 헤어지는 것이 슬프고 안타까워 작별의 시간을 갖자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장의사가 합니다. 여러분은 뒤로 빠지지 마시고 앞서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가 장의원이 되시기 바랍니다. 남자뿐 아니라 여자도 환영합니다. 손들고 참여하십시오. 진우회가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여러분이 도와주셔야 하겠습니다. 예, 이것은 작년에 제가 총회 때 여러분한테 발표했던 그 문 그대로입니다. 예, 오늘은 지난 한 두 달이 지나고 몇 달이 지나는 동안에 저희 그 운영위원회나 위원들이 고심 끝에 이 정관은 장의위원회, 진우회 장의위원회 정관을 완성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발표하고 여러분들의 의직이 어떤 것인지, 전부가 다 좋아하는 것인지, 지난번에 다 좋아했는데 오늘도 역시 다 틀림없는지 이걸 확인하고자 여러분들한테 모셨습니다. 저 장의 회장님 나와서 여기 잘 보이십니까? 여기 저희 휘장입니다. 예? 이게 사람이 죽으면은 그 관 위에다가 이렇게 만들어서 저희가 이게 돈이 꽤 들어가요. 저희 진우회 돈으로 만들어서 돌아가시는 분마다 이 관에다가 이렇게 씌워드립니다. 게다가 장례가 끝나면은 회수는 다시 합니다. <clears throat> 보셨죠?
네.
아, 칼라가 나왔어요? 네, 그럼 그걸 보여주세요.
네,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칼라가 되어 있는데, 여기로 관이 2m, 2m, 요게 60, 40, 40이라니까 1m 40이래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3m, 1m 40이에요. 이게 보가.
큽니다.
그래가지고 요걸 이제 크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위에는 이거는 우리가 만든 게 아니라 유엔 우리가 회원 멤버이기 때문에 여러분 한 분.
커요. 예. 유엔 본부에서 나오는 거예요.
God created our beautiful nature. Our mission is to clean up and conserve it for our future generations. Look at the sky, the earth, the sun, the clouds. These are priceless gifts for us to share. We are Vita, Vita forever. We will clean up our earth for our community. We are Vita, Vita forever. We will clean up our world for global harmony.
We are the protectors of the environment, using the 4 R's: reduce, recycle, reuse, rethink. Together we will clean up the earth in our communitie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God, for blessing us.
We are Vita.
We are
Vita forever.
Forever.
We will clean up our earth for our communities. We are Vita.
We are
Vita forever.
Forever.
We will clean up our world for global harmony. We are Vita.
Look at the sky, the earth, the sun. Together we will be as one.
Sharing global harmony. We are Vita.
Look at the sky, the earth, the sun. Together we will be as one.